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모든 일을 내려놓고 잠들기 전에 고요한 순간을 맞이합니다. 오늘은 숙면에 도움을 주는 4가지 본초, 대추, 계피, 진피, 그리고 맥문동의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따뜻한 차향과 함께 조용히 제 목소리를 따라와 주세요. 숨을 천천히 고르고 편안히 자리에 기대어 이야기 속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본초 1 대추. 첫 번째 본초는 대추입니다. 옛말에 하루 세 알 대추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대추는 몸과 마음에 이로운 효능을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 대추는 달콤한 맛으로 신경을 안정시키고 불안한 마음을 풀어줍니다. 잠들기 어려운 밤 대추차 한 잔은 마음을 편안히 이끌어줍니다. 동의보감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대추는 비위를 보하고 마음을 안정시킨다. 대추는 혈액을 보충해 빈혈을 완화하고 피로를 회복하며 피부를 윤택하게 합니다. 옛 선비들은 시험 전날 불안한 마음을 달래기 위해 대추차를 마셨다고 전해집니다. 대추차는 대추 10알을 깨끗이 씻어 칼집을 내고 약불에서 30분 달이면 완성됩니다. 씨를 빼면 소화가 편하고 껍질을 함께 달이면 맛이 깊습니다. 감초를 곁들이면 진정 효과가 더 커집니다. 대추는 오늘 밤 당신을 깊은 잠으로 안내할 친구가 될 것입니다. 본초 2 계피. 두 번째 본초는 계피입니다. 계피는 달콤하면서도 알싸한 향으로 몸속 순환을 활발하게 하고 차가운 기운을 몰아냅니다. 손발이 차갑고 몸이 굳어져 잠들기 어려울 때 계피차는 따뜻한 불빛처럼 몸을 감싸줍니다. 본초 강목에는 계피는 심장을 따뜻하게 하고 혈맥을 소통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겨울밤 화롯불 앞에서 계피차를 마시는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계피의 향은 추위를 녹이고 마음을 평온하게 합니다. 계피차는 계피 스틱 2개를 넣고 10분 달이면 됩니다. 꿀을 한 스푼 더하면 더욱 부드럽고 따뜻해집니다.
계피차 한 잔은 몸을 덮이고 긴장을 풀어주며 편안한 꿈으로 안내합니다. 본초 3 진피. 세 번째 본초는 진피입니다. 진피는 잘 말린 귤 껍질을 말합니다. 오래 건조된 껍질은 쌉싸래하면서도 깊은 향을 냅니다. 진피는 위장을 편안하게 하고 답답한 가슴과 더부룩한 속을 풀어줍니다. 겨울철 귤 껍질을 모아 말려두었다가 차로 달여 마시던 풍경을 떠올려 보세요. 그 향은 단순한 과일 냄새가 아니라 온 집안을 감싸는 치유의 향기였습니다. 진피는 기운을 소통시켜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가래를 삭이며 숨결을 편안하게 합니다. 진피차는 대추와 함께 달이면 좋습니다. 진피오지, 대추 새알을 넣고 20분 달이면 향긋하고 부드러운 차가 됩니다. 생강과 함께하면 따뜻한 기운이 더해집니다. 오늘 밤 진피의 은은한 향으로 속을 가볍게 하고 편안히 잠들어 보세요. 본초 4맥문동. 네 번째 본초는 맥문동입니다. 맥문동은 뿌리를 말려 약재로 씁니다. 폐와 위를 촉촉하게 하고 갈증과 불면을 완화합니다. 동의보감에는 맥문동은 열을 내려주고 갈증을 멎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려시대 학자들은 밤새 글을 읽으며 맥문동차를 즐겨 마셨습니다. 목이 마르지 않고 마음이 안정되어 오래 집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맥문동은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이 납니다. 감초와 함께 달이면 맛의 균형이 좋아집니다. 맥문동 10지과 감초 2지를 달여보세요. 한 모금 마실 때마다 목이 촉촉해지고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오늘 밤 맥문동차로 몸과 마음을 적시고 평온한 잠속으로 들어가 보세요. 이제 네 가지 본초의 이야기를 마치고 편안히 잠들기 위한 명상을 이어갑니다. 자리에 편히 누워 눈을 감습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쉽니다. 그리고 부드럽게 내쉽니다. 오늘의 근심과 피로가 모두 흘러나갑니다. 머리 정수리부터 서서히 이완이 내려옵니다. 이마가 편안해집니다. 눈 주변이 부드러워집니다. 턱의 긴장이 풀립니다. 어깨가 내려갑니다. 가슴이 따뜻해집니다. 등과 허리가 편안해집니다.
팔과 손이 가벼워지고 배와 다리가 풀립니다. 발끝까지 힘이 빠져나갑니다. 온몸이 따뜻한 빛으로 감싸입니다. 대추의 달콤함, 계피의 따뜻함, 진피의 상쾌함, 맥문동의 촉촉함이 당신을 채워줍니다. 걱정이 사라지고 하루의 피로가 녹아내립니다. 머릿속이 고요해지고 심장이 안정됩니다. 숨결이 차분해지며 당신은 이제 깊은 잠속으로 천천히 걸어 들어갑니다. 편안한 꿈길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걱정 없이 깊이 잠들어 내일 아침 상쾌하게 깨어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다시 찾아주신다면 언제든 평온한 밤이 함께할 것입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